속에서 광이 차오르고 탱글해진 피부가 된 거예요. 쿠션이나 파데 안 쓰고 무조건 이 BB로 하고 있습니다. 진짜 밀착력도 너무 좋고 대박이야. 어떻게 에뛰드 이런 컬러를 낼 생각을 했죠? 진짜 너무 예뻐요. 저는 이거 몇 통 쟁여놓을 거예요. 저는 노트북을 넣고 싶어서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거든요. 도대체 너 뭐 바른 거냐고 엄청 물어볼 정도로 진짜 반응이 좋은 바디로션이에요.
안녕 윤이든, 윤이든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최근에 잘 쓰고 있는 페이보릿템 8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요즘에 이 제품들을 계속 썼더니 피부도 너무 좋아지고 화장도 예쁘게 되고 저한테서 계속 좋은 향기도 나고 거울을 볼 때마다 만족스러워가지고 이 제품들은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을 드려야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또 여러분들이 정보도 많이 여쭤봐 주셔가지고 이렇게 페이보릿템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진짜 만족스러운 다양한 카테고리의 제품들로 가지고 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마몽드 포어 슈링커 바쿠치올 패드입니다. 처음으로 보여드릴 건 바로 스킨케어 제품인데 제가 최근에 아주 푹 빠진 패드, 그래가지고 정말 빠르게 한 통을 다 비우고 두 통째 쓰고 있는 패드예요. 제가 요즘에 스킨케어를 할 때 어디에 초점을 두냐면 바로 노폐물 관리, 노폐물 제거에 초점을 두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아무리 피부 진정에 좋다는 거를 막 발라도 이 모공 안에 노폐물이 꽉 차 있으면 여드름이 계속 올라와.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 모공 안에 있는 노폐물이랑 피지를 엄청 열심히 관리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때 너무 잘 쓰는 제품이 바로 이 패드예요. 왜냐면 이 패드가 모공 안에 있는 노폐물이랑 피지를 진짜 잘 제거해줍니다. 이 패드를 보시면은 패드에 구멍이 이렇게 송송송 나 있거든요. 이 패드로 피부를 닦아줄 때마다 송송송 나 있는 구멍 사이로 이 노폐물들이 딱 걸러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패드로 피부를 닦아줬을 때 피부가 되게 개운하고 청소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 패드에 묻혀져 있는 에센스가 되게 산뜻하고 촉촉한 편이어가지고 이걸로 닦아줬을 때 무겁다거나 기름기가 돈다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실제로 제가 매일매일 이 패드를 사용하고 나서 피부가 진짜 너무 좋아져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리고 싶은 패드예요. 이 모공 쪽이 지저분하신 분들이랑 트러블이 반복되시는 분들, 그리고 복합적인 피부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패드 꼭 써보세요. 다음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앰플 보여드릴 건데요. 바로 CNP 더마앤서 액티브 부스트 앰플입니다. 요즘이 완전 환절기라 여름이랑 피부 상태 자체가 달라졌잖아요. 속건조도 많이 느껴지고 피부가 푸석푸석해서 잔주름도 많아지고 심지어 화장도 다 뜨고. 그래서 저는 살짝 온도가 낮아졌던 9월 초부터 스킨케어 루틴을 바꿔서 피부 기강을 잘 잡아주고 있는데요. 그렇게 해주니까 또 피부가 뒤집어지지 않고 아주 리즈를 찍고 있는데 그때 핵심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CNP의 PDRN 앰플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예전부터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리고 공병도 봤을 만큼 제가 가장 좋아하는 PDRN 앰플인데요. 제가 이 앰플을 좋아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는 사용감, 두 번째는 효과예요. 사용감 먼저 말씀드리면 이 앰플은 겉으로 봤을 때 묵직한 고농축 영양 앰플처럼 생겼는데 펴바르는 순간 반전으로 엄청 촉촉하면서 가벼운 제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피부에 발라줬을 때도 무겁다, 유분감이 많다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들고 속은 적당한 보습감을 채워주고 겉에는 쫀쫀한 촉촉함이 남는 느낌인 거예요. 제가 날씨가 아무리 건조하다고 하더라도 유분감이 많은 제품을 바르면 바로 트러블이 올라와 버려서 유분감이 많은 건 거의 안 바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딱 좋아하는 적당한 보습, 야무진 수분감을 채워줘가지고 지금 몇 통째 사용하고 있답니다. 게다가 이게 효과가 미쳤어요. 제가 되게 많은 PDRN 앰플도 사용해보고 다른 앰플도 사용해봤는데 이것만큼 확실하게 주름, 탄력, 속보습을 케어해주는 게 없더라고요. 이 앰플을 꾸준히 한 4주 정도 사용을 해보시면 여러분들도 느끼실 텐데 이걸 바르면 어떤 느낌이냐면 탄력이 없던 피부 혹은 푸석푸석했던 피부가 매끈 탱글하게 차오릅니다. 게다가 피부도 전반적으로 엄청 좋아져 있어요. 제가 실제로 건성이다 보니까 항상 피부가 메말라 있고 탄력이 없거든요. 근데 이거를 한 달 이상 바르니까 진짜 관리를 빡세게 받은 것 같은, 속에서 광이 차오르고 탱글해진 피부가 된 거예요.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CNP는 PDRN을 모공 대비 4000배 작게 응축해서 흡수율을 높였대요. 이렇게 흡수가 잘 되니까 확실히 피부의 밀도가 개선되고 매끈하게 광이 차오르는 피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이 왜 이렇게 잘 맞나 봤더니 여기에 진정 성분이 4가지나 들어가 있더라고요. 저는 진정까지 해주는 PDRN 앰플은 진짜 처음 본 것 같아. 이렇게 제가 너무 좋아하는 CNP 더마앤서 액티브 부스트 앰플이 아따맘마랑 콜라보를 했다고 합니다. 이번 아따맘마 기획 세트에는 본품 30ml 그리고 리필 60ml 총 90ml의 역대급 대용량이 담겨있고요. 여기에 대형 스티커까지 들어있어요. 저는 이 스티커 노트북에 붙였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기획전 기간 내에 구매하시면 할인까지 받아서 29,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게다가 앰플 구매자는 앰플 15ml를 더 준대요. 완전 아따맘마급 인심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때 구매하셔서 환절기 피부 기선 제압하고 달라진 피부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제품은 마녀공장 퓨어 소이빈 클렌징 밀크입니다. 다음은 또 제 피부를 완전히 바꿔준 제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피부과 가면은 다 클렌징 밀크 쓰는 거 아세요? 항상 어디 피부과를 갈 때마다 다 클렌징 밀크를 써가지고 나도 클렌징 밀크를 써야겠다 싶어가지고 요거를 쓰기 시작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 클렌징 밀크가 미쳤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클렌징 밀크인데 유분감이 거의 안 느껴지고 굉장히 촉촉해요. 근데 화장이 잘 지워져. 이 제품을 맨 처음에 딱 짜면은 약간 꾸덕한 제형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유분감이 좀 많나 싶은데 펴바르는 순간 엄청 얇게 펴 발라지면서 촉촉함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롤링하면서 makeup을 지울 때 기름기, 유분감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완전 촉촉한 수분감이 지배적으로 느껴져요. 그리고 이게 정말 좋은 게 makeup을 잘 지워주기도 하는데 다 쓰고 나서 피부가 되게 부들부들해져 있어요. 그래서 화장을 지웠는데 유분감은 안 느껴지고 보습감은 느껴지면서 피부가 굉장히 부들부들해져 있고 쓰면 쓸수록 피부가 계속 좋아져. 되게 많은 분들이 피부가 좋아지고 싶다면, 피부에 좁쌀 여드름이 많다면, 피부에 요철이 많다면 클렌징 밀크를 써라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거는 진짜 쓰면 쓸수록 요철도 사라지고 좁쌀 여드름도 없어지고 점점 건강한 피부가 되어가지고 저처럼 피부가 건조하거나 요철이 많으신 분들은 이 클렌징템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제품은 투크 트랜스페어런트 리커버 비비크림입니다. 요즘 저의 베이스를 책임지는 제품 바로 투크의 BB인데요. 제가 지금도 투크 BB만 바른 거거든요. 진짜 피부 미치지 않았나요? 파데랑 쿠션 바른 것보다도 훨씬 예뻐요. 저는 예전부터 많은 분들이 파데나 쿠션을 외칠 때 BB를 외쳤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BB는 피부 요철을 굉장히 잘 커버해줘요. 근데 제가 이쪽 나비존에도 그렇고 얼굴 전체적으로 요철이 좀 많은 사람이어가지고 예전부터 BB를 진짜 잘 썼거든요. 근데 이번에 투크에서 이렇게 두 가지 컬러의 BB가 출시가 되었는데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일단 첫 번째, 피부 요철을 너무 잘 커버해주고요. 두 번째, BB 특유의 잿빛 없이 컬러 correcting을 해주면서 뽀얀 피부톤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제가 요즘 베이스 makeup은 쿠션이나 파데 안 쓰고 무조건 이 BB로 하고 있습니다. 진짜 밀착력도 너무 좋고 대박이야. 저만의 BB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저는 그린 컬러랑 라벤더 컬러 1대1로 섞어가지고 스파츌라로 펴발라줍니다. 이 과정을 두 번을 반복하는 거예요. 한 번 발랐을 때는 되게 투명하고 산뜻한 피부처럼 보이고 두 번 덧발랐을 때에는 조금 더 요철이 커버되고 전체적인 피부톤도 되게 균일해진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두 번 덧발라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발라주면 진짜 완벽한 피부 표현 완성! 저는 여기에 파우더까지 발라서 마무리해주고 있는데 파우더까지 바르면 밀착력이 진짜 대박이라 이런 식으로 손바닥을 이렇게 눌러대도 아예 안 묻어요. 그래서 저처럼 가릴 거, 커버할 거는 많이 없는데 요철이 많으신 분들은 이 BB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제품은 에뛰드 오버글로이 틴트 채채 코랄 컬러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에뛰드에서 영앤리치라고 해가지고 코랄빛이 도는 팔레트랑 틴트를 새로 출시를 했는데 이 틴트가 대박입니다. 제가 이 틴트를 맨 처음에 발라봤을 때 와, 어쩜 이런 컬러가 세상에 나왔지? 아니 어쩜 이런 감다살 컬러를 냈지? 이러면서 맨 처음에 바른 그 순간부터 매일매일 이 틴트를 바르고 있어요. 딱 이런 컬러인데 밀키한 코랄 컬러에다가 약간의 가을을 한 스푼 넣었는데 봄이랑 잘 어울리는 봄업 라이트가 발랐을 때 안정적으로 올라오는 코랄의 핑크를 두 방울 정도 넣은 듯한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이 컬러는 단독으로 발랐을 때도 가을 무드랑 잘 어울리고 이거를 베이스로 바르고 그 위에 진한 컬러를 발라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냥 완전 만능 립이야. 게다가 이 오버글로이 틴트의 제품력은 말해 뭐합니까? 입술에 보습감도 싹 채워주면서 예쁜 광택이 샥 하고 올라오는데 이 컬러 지속력도 너무 좋아. 제가 지금도 이 컬러 베이스로 바른 다음에 가운데에 살짝 가을 느낌 나는 컬러 바른 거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봄웜 라이트이신 분들은 이 컬러 꼭 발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무조건 만족하실 만한 컬러입니다. 어떻게 에뛰드 이런 컬러를 낼 생각을 했죠? 진짜 너무 예뻐요. 저는 이거 몇 통 쟁여놓을 거예요.
다음은 오렌즈 글로이 티어 원데이 브라운입니다.
다음은 제가 영상을 찍을 때마다 그리고 셀카를 찍어서 올릴 때마다 질문이 정말 정말 많은 렌즈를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지금도 이 렌즈를 끼고 있는 거거든요. 최근 한 달 동안은 계속 이 렌즈를 꼈던 것 같아. 이 렌즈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일단 외곽 부분에 진한 브라운 컬러로 서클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눈을 되게 또렷하게 만들어주는데 안쪽에 눈이 그렁그렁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그래픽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그래픽이 양쪽에 들어가 있는데 이 렌즈를 끼는 순간 눈물을 머금은 것 같은 그렁그렁한 눈동자를 만들어줘요. 눈동자 자체를 되게 입체적으로 만들어주고 동그란 유리구슬 모양처럼 보이게 해준다고 해야 되나? 이게 전체적으로는 브라운 컬러인데 안에 들어가 있는 그래픽이 베이지 색상이어가지고 이렇게 껴줬을 때 살짝 여리여리한 느낌도 나고요. 이게 직경이 큼에도 불구하고 그래픽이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개눈 같은 느낌 전혀 없고요. 굉장히 오묘한 눈빛을 만들어주는 그런 렌즈예요. 특히 영상 찍을 때나 사진 찍을 때 눈은 커 보이면서 눈동자가 진짜 예뻐 보이는 렌즈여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다들 오렌지 glowy tear brown 하세요. 다음 제품은 SW19 미드나잇 바디로션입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거의 집착을 하는 바디로션. 제가 예전에 SW19의 미드나잇이라는 향수를 추천드린 적이 있을 정도로 제가 이 미드나잇이라는 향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미드나잇이라는 향기를 한마디로 설명을 해보자면 이름처럼 되게 어두운 밤, 달빛이랑 잘 어울리는 살냄새 향기랄까? 근데 특히나 이 바디로션은 살에다가 바르잖아요. 그럼 정말 부드럽고 깊이 있는 그 살냄새 플러스 머스크 향기가 진동을 합니다. 이 바디로션이 그냥 발랐을 때만 향기가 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살에 착 붙어가지고 그 향기가 계속 지속이 되고요. 바디로션을 바른 다음에 옷을 입으면은 그 옷에도 향기가 배어가지고 계속 나한테서 미드나잇 향기가 나요. 근데 그 향기가 정말 너무 포근하고 부드럽고 폭 안기고 싶은 향기야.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거를 바르고 집에 있으면은 친구들이 어디서 좋은 냄새 난다고 왜 이렇게 부드러운 살냄새가 나지? 도대체 너 뭐 바른 거냐고 엄청 물어볼 정도로 진짜 반응이 좋은 바디로션이에요. 그래서 이 바디로션은 저처럼 살냄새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머스크 향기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포근해서 폭 안기고 싶은 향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100이면 100 모두한테나 반응이 좋을 거예요.
마지막 제품은 드파운드 피노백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페이보릿템은 바로 저번에 같이 쇼핑해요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드파운드의 피노백입니다. 그때 이거를 살지 다른 제품을 살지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 제품의 디자인이 가장 무난하기도 하고 가격도 굉장히 착해가지고 이 제품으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아주 만족하면서 가을에 너무너무 잘 들고 있는 가방이에요. 제가 이 가방을 구매하고 나서 진짜 만족했던 이유가 뭐냐면 일단 첫 번째, 가방이 진짜 가볍습니다. 이게 겉으로 봤을 땐 가죽 가방처럼 보이지만 완전 에코백 가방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무게가 진짜 진짜 가볍고 막 이렇게 구겨도 완전 잘 구겨지거든요. 그래서 정말 편하게 휘뚜루마뚜루 막 들고 다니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게다가 이게 사이즈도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저 같은 보부상 분들, 노트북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활용도가 높은 그런 가방이에요.
이 피노백은 미디움 사이즈도 있고 라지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노트북을 넣고 싶어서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가을이랑 겨울에는 오버핏 상의를 많이 입다 보니까 이렇게 큰 사이즈의 가방이 훨씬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가을에 막 멜만한 스웨이드 가방 찾으셨다거나 이렇게 무난하게 예쁜 디자인의 스웨이드 가방 찾으셨던 분들에게 이 가방 너무 추천드릴게요. 진심 지금 입은 옷이랑도 너무너무 잘 어울려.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최근에 빠진 8가지 페이보릿템 보여드렸는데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을까요? 진짜 사용하고 나서 제 인생이 바뀐 제품들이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영업을 해봤는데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꼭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그럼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제품들 많이 발굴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럼 우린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
뭘 모르고 I wanna leave it all behind. I don't wanna hear you apologize.